뭐야. 저 여기 처음 와봐요. 뭐야? 더 빨리 수리가 되나? <laughs> 미친, 더 빨리 수리되나봐요. <laughs> 뭐야? <laughs> 저거 뭐야? <laughs> 토구다. 아, 위에 그 메그토마스 위에 뭐가 떴어요, 잠깐. 도끼 던지는 애. <laughs> 그러니까 저는 뭐 하나 했어요. <laughs> 뭐 하나 했어. 안 돼! 그걸 다 돌렸는데. <laughs> 진짜 웃기다. 지금 한 명이 쫓기고 있으니까 지금 빠르게 해야 돼요. 뭐야, 어디서, 저 뒤이구나. 뭐야? 캠핑하고 있다. 아니, 왜 이래? 놀랬나봐요. <laughs> 놀랬나봐. 쟤는 또 뭐야? 연주하고 있나? 쟤 또 연주하고 있나봐요, 여러분. <laughs> 저기 서있는 애 보이세요? 노란색?
야, 너 왜? 네가 왜 맞아? 네가 왜 맞아? <laughs> 근데 갑자기 왜 네가? 근데 애들이 발전기 되게 잘 돌리고 있어요. 저 돌리고 저 친구들이 돌리고 하면은 두 개 다 되거든요? 1걸에 2발에다가 지금 반반이면은 완전 잘 돌리고 있는 거예요, 우리. <laughs> 아니, 저 연주하는 게 너무 웃기다. <laughs> 아, 괜히 갔네. <laughs> 진짜 웃겨. 쟤네들 저기서 어그로 끌고 난리 났다. 이 생존마들. 나 열심히 돌릴게, 얘들아. 너들이 어그로 끌어. 그리고 저 출입구도 잘 못 찾아가지고 맨날.
무서워. 얘들아, 어디에 열었어? <laughs> 얘들아, 어디에 열었어? 저기다. 여기 가자. <laughs> 아니, 저 토구가 초보인가봐요. 아씨, 진짜 무섭다. 쟤 레베카는 어디 갔냐? 어, 나갔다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아, 진짜 무서웠다. <laughs> 아씨. 아니, 너무 안타까웠어. 이거 제 느낌이었어요. 저도 이렇거든요. 살인마 할 때. 저도 살인마 할 때 저래서 남일 같지 않다.